자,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음식 리뷰가 됐습니다. 자, 오늘은 이거 보세요. 여기 신도림행이라고 되어 있네요. 여섯 냥이 여섯 냥. 자, 이제 곧 출발을 합니다.
언니, 우리 이따가 요거 먹을래? 나무.
자, 이런 소리는 신경 쓰지 마세요.
좀 더 뭔가 절실하게 우리 민족의 한이 체력적으로 표현되는 것인데. 제자도
헐. 레이플래닛에 아직까진 멜코 초코 개조형은 안 나왔겠죠? 나중에 나온다면 제가 이거 한번 사서 리뷰하겠습니다.
이번 역은 신정네거리, 신정네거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신정네거리, 신정네거리. You may exit on the right.
기다립니다. 자, 이제 다시 출발합니다.
응. 거기 있다가
이거 비오바님이 제작하신 것 같은데요, 이거? 왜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이 위에 보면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비오바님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바오바님이 만드신 것 같아요. 비오밥 아니네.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게 더 쉬워가지고. 원래 바오밥이에요.
언니 얼른 놀아야지. 이건 내 거고 이건 언니 거고.
그래서 그런지 내부가 없네요.
하고 가자. 우리는 여기에서 오래 있어야 돼. 나 좀 더. 좀 더.
언니 보장은 그냥 쓰는 거다?
그러면
한국말 하자, 그냥.
우리나라 말도 하자.
그래. 친구야.
응.
우리
집에서는 그렇게 말해.
쟤는 다른 사람이었어, 다른 나라.
그러면 내가 목소리 해줄게.
양천구청, 양천구청.
성겨도 아직 안 갔어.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양천 Wellness.
아, 지금 빨리 써야 되는데. 일단은 그 나라 말 좀 해야겠다.
양천 Wellness. The exit on the right.
앉아서 그자. 일단은 그 대화 좀 하자. 그래야 익히잖아. 빨리 하자, 대화나.
야, 잠깐만 친구야, 나 가지고.
저거 뭐 나 똥갈라. 뭐.
가져올렸어?
끄다 끄다다 끄다. 이중
나이, 나이,
쭈쭈쭈쭈 쭈쭈.
나이, 응? 나나,
떠다.
이런 게 있네.
에메.
나는 띠뚜니 나는
나 살아봐.
나는 쟤
쟤!
아니 여따 물 나와서 여기 물 나오는 거야.
천다. 작아?
응, 그리고 고기 나와. 아니, 코 안 나오지.
자,
물 빼고
다음 역까지 아직 많이 남았네. 오, 다음 역까지 곧 있으면 도착하네요.
이번 역은 도림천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도림천, 도림천. You may exit on the right.
여기야. 자, 이쪽으로 앉아. 긴장하지 말고 편하게. 정말 괜찮겠어? 괜찮지 그럼. 이거 완전 흥분되는데. 이제 눈을 감아라. 내가 하나부터 열까지 세면 자, 손에 뭔가 보일 거다.
자, 이런 것도 잘 모르는 신도림 이 마지막 역이었나? 맞네, 신도림. 뭐야, 왜 옆으로 가?
곳은 안전하고 편안한 곳으로 행복 찾아 나르는 우리 친구 왕사. 제가 잘 못합니다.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천안, 인천, 소요산 방면은 1호선으로, 영등포구청, 잠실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2호선 순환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자,
내리실 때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오라버니.
근데 이상한데 너무 저거.
This stop is 신도림, 신도림, the last station. You can transfer to the dark blue line, line number 1, or the green line, line number 2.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
왜 필요 없는 거요?
Thank you. 前方到站是本次列车的终点站신도림,
아니, 원래 친구 노래하자, 그래.
아, 이거 내가 싫어해.
신도림站。
아, 왜?
まもなく
내가 그 네모 멜로잖아.
이거는 내가 싫어하고. 어.
신도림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였습니다. 안녕.
잠깐만, 언니.